우리나라의 영어 공부법에 잘못된 길로 들어선 이유 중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전교권, 공부 좀 한다는 아이들의 잘못된 맹목적인 블라인드, 눈이 먼 공부법 때문입니다. 자, 원숭이 세계에서는 hierarchy, 계층이 있습니다. 계층에서 아래에 있는 원숭이가 처음 보는 음식이나 이런 것에 관심을 가지면 전체로 퍼져나가는 것에 시간이 오래 걸리며 또는 조금 있다 사라지고 그것은 더 이상 퍼져나가지 못하고 끝납니다. 아무리 좋은 거라 하더라도. 하지만 꼭대기에 있는 놈이, 다시 말하면 alpha male을 할 수 있겠죠. 이들이 하면 다들 따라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이 말도 이 비슷한 동물들의 행동 관점에서 맞는 이야기 같아요. 학원에서도 공부 좀 한다는 애들이 모인 학원에 강사의 능력과 상관없이 학생들이 모이고 학부모도 그냥 보냅니다. 자신들의 자제분을요. 자신이 아는 아이들 또는 같은 학교에 전교권에 있는 아이가 그 학원에 다닌다면 그냥 부모들은 자신 아이도 믿고 보냅니다. 이러면서 문제가 확산되기 시작하죠. 자, 이 모든 것은 왜곡된 현상이죠. 북미와 유럽의 초중고는 등수를 나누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와 일본 같은 나라들이 아이들의 등수를 정함으로써 동물의 세계를 그대로 반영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과거 학력고사 시대에는 영어를 성문 영어 또는 맨투맨 같은 문법책이 전국 고등학교 또는 중학교 학생들이 모두 보았던 것도 왜곡된 영어학습의 전형적인 모습이죠. 성문 영어나 맨투맨 같은 것은 참고서예요. 다시 한번 참고하라는 얘기죠. 레퍼런스 북입니다. 영어 사전을 우리는 외우지 않잖아요. 이것은 참고용이에요. 마찬가지로 이것은 참고용으로서 써야 되지 이것을 공부의 책, 다시 말해 영어 사전을 암기하는 것으로 영어를 시작해서 안 되는 것처럼 그런 거와 똑같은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공부 잘하는 애들이 저걸 했다고 생각이 들면 그대로 따라가게 되죠. 성적 좀 나온다는 애가 한마디 하면 또 그가 하는 행동으로 그게 절대 진리가 되고 일부 학생들이 절대 반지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영어 교육은 잘못된 길로 들어서게 됐죠. 자, 그러면서 영어 문법과 단어 암기로 점철되는 대부분의 영포자가 되는 겁니다. 아직도 이 문제는 그대로입니다. 해결되지 않고 있어요.
2024년도 작년이겠죠? 세계 최대 영어 능력평가지수 EF는 116개 이상의 국가 및 지역에서 200만 명의 성인을 대상으로 테스트한 결과 한국이 50입니다. 중국, 일본은 각각 91, 92입니다. 자, 116개 이상의 나라라고 했습니다. 50이면 중간이겠죠? 그러나 세계 1등의 영어 투자 국가로서 그에 비해 성적표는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자, 문제의 근원은 학교 영어 교육이 가장 큰 문제고요. 그리고 학원의 영어 교육도 문제의 총체적인 그 원인이에요. 학교도 문제, 학원도 문제면 문제는 다 끝난 거죠. 이 학생들이 어디서 정확한 교육을 받을 수 있겠는가. 뿐만 아니라 이 두 군데에서 전교권, 다시 말해 공부 좀 한다는 아이들이 하는 방법도 잘못됐는데 그거를 아이들은 따라갈 수밖에 없게 되죠. 영어는 문법을 시작하는 순간 끝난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 결과는 지금 여러분들 과거에도 보고 있고 지금도 보고 있습니다. 영어를 시험으로 평가하기는 힘들지만 우선은 리스닝이 되지 않는다는 게 큰 문제의 시작이죠. 입시는 아직도 독해 위주, 토익은 문제풀이 위주, 뭐 이런 걸로 돼 있잖아요. 자, 여러분이 국어는 잘하지만 실제 국어 시험은 틀릴 수 있습니다. 맞춤법이나 띄어쓰기, 좀 잘못 알고 있는 표현들도 있을 수 있겠죠. 근데 무엇이 중요한가? 여러분, 내가 말하는 것을 모두 알아듣는다는 게 중요한 거죠. 잘못된 alpha male, 동물 세계만 존재해야 하는 이 약육강식의 못된 수컷들이 방식이 정답이 되는 이런 획일화된 사회는 앞으로도 영어 습득에 방해만 될 뿐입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전교 1등은 여러분의 영어학습의 모델링이 될 수 없으며 되어서도 안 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가 시험 잘 본다고 영어 습득의 비밀을 알 리 없잖아요. 자, 이렇게 우리는 뭔가 본받고 싶은 사람, 되고 싶은 사람, 그 사람을 모델링함으로써 그게 좋을 수도 있지만 때로는 나쁜 것일 수도 있죠. 그 나쁜 것이 퍼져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린 조심해야 되죠. 그래서 누군가 여러분들 앞에서 야, 내가 스카이 나왔는데 너는 어디 나왔니? 하면서 여러분들을 뭔가 틀에, 프레임에 가두려고 한다면 이 친구는 절대 멀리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도움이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들을 따라 할 이유도 여러분들에겐 없어요.
특히 20대 남자들, 20대 아이들에게 그런 현상들이 많이 발현되지만 이게 나중에 40대, 50대가 돼도 여전히 변함없이 이 틀에서 갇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전교 1등이 말하면 절대 반지가 아닙니다. 이렇게 뭔가 말할 때 앞에 뭔가 전제 조건을 건다면 그들은 절대 반지가 있다고 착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인생을 망칠 뿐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야 되죠. 자, 사례를 보도록 할까요? 이건 좋은 사례이긴 합니다. 밑에 내용은. During years July Monarchy. 제7 왕국이라 해야 되나요? 하여튼 monarchy, 그런 군주. 제7정, 7월 왕정이라 해야 되나? 왕정의 시대 동안에 influenced by Louis Philipps, 루이 필립스, 프랑스의 아마 이게 마지막 왕일 거예요. 루이 필립의 more informal lifestyle, 좀 더 비공식적인 라이프스타일과 devotion, 그리고 헌신, royal parent, 왕족의 부모들이 그들의 children을 위한 헌신, 이런 것에 의해서 영향을 입은 ideal family life, 가족의 삶에 대한 이상, ideal, 이상이 take strong hold on, 강력하게 지배를 했다는 거죠. 이 영향으로. 바로 public imagination, 대중의 상상에 강력한 holding을 했으며 그래서 become keynote, 핵심이죠. Bourgeois society, 중세, 우리가 말하는 중간, 다시 말하면 뭐죠? 중류층이라고 해야 되나? 중상층, 중상층의 그런 society, 중류층의 society의 핵심이 되었습니다라는 거예요. 왕족이 하니까 따라오고 싶은 거죠. 중산층들도. 또 care education children, 아이들에 대한 care와 교육, 그 development infant, 유아에 대한 personality, 성격의 발전, 그렇죠? 유아 성격을 개발하고 뭐 이런 것들이 became matter, great interest, 엄청난 관심의 문제가 되었던 거죠. This preoccupation with family, 가족에 대한 몰두, 그리고 child role in it, 그 안에서의 가족, 아이들의 역할에 대한 그런 preoccupation, 그런 전념, 그런 것은 continue, 계속해서 Second Empire, 제2정에서도 연결됩니다. Under Napoleon 3, 3세에 있던 그런 제2정에서도 연결됩니다. Who with his wife, 그의 와이프와 함께 나폴레옹 3세는 Empress 유진, 황후죠. 황후 유진인 와이프와 함께 cultivate image, 어떤 이미지를 구축합니까? Family intimacy, 가족의 친밀감이라는 이미지를 구축하였다는 거죠. The same phenomenon, 이런 현상은 occurred in the Britain, 영국에서도 일어났던 겁니다.
똑같죠. 그러니까 프랑스에서의 왕이 또는 왕후가 했던 방식이 부르주아 중산층으로 내려가고 이게 딱 동물의 세계에서 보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영국도 그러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획일화된 형태가 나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동물적인 본성이 그대로 따라가는 거죠. Where print Queen Victoria, Prince Albert의 그런 프린트, 이들에 대한 프린트가 playing with their offspring, 그들의 자손들과 놀고 있는 그런 거에 대한 프린트들이 adorned wall, 벽을 장식했다는 얘기죠. Many home, 많은 가정들의. It disappeared, 이 기간, 바로 이 기간 from 1850 onwards, 1950년대부터 쭉 해서 이 시기부터, 이 시기는 noted for its economic prosperity, 경제적 번영과 civic improvement, 시의 어떤 여러 가지들이 개선되는 걸로 유명하죠. Bourgeois self-assurance, 부르주아들이 자신감을 가졌던 중산층의 그 자신감과 이런 것들로 유명한 이 시기부터 해서 can regard, 이 시기는 그 시기부터 시작된 이 시기를 regard as a most fruitful, 가장 실익이 있는 development children literatures, 아동 문학의 발전에 가장 fruitful, 과실이 있었던 거로 간주됩니다. 19th century, 19세기에 The novel domestic realism, 가정에서의 현실에 관한 소설 또는 family novel이라고 하죠. 가족 소설 뭐 이런 것들이 develop, 발전했다요. Moral tale first half century, 19세기 초반부의 그런 도덕 이야기, 그러니까 뭐 동화 같은 거겠죠. 착한 사람은 뭐 나쁜 사람은 벌받고 이런 도덕적 이야기로부터 이제 가족 이야기로 발전해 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mirrored development of realistic novel, 현실 realistic 현실적인 소설, 어른들을 위한 realistic한 그런 소설의 발전에도 비슷하게 mirrors, 비슷한 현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거울처럼 똑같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비슷한 모습을 보였다는 거죠. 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윗사람을 아랫사람이 배운다. 이렇게 바로 하이아키의 모습인데요. 우리는 때로는 이것을 거절할 수도 있어야 돼요. 과거의 어떤 철학자를 통해서 우리가 이 사람의 생각을 그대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것이 사실 이미 누군가 다른 사람이 생각해냈다면 우리는 또다시 할 필요가 없죠. 시간을 절약하고 그래서 이 철학자나 또는 과거의 어떤 영어에 관한 학습법들이나 여러 가지 우리가 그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내가 생각하는 것이 맞는가라는 것을 번복해서 생각하지 않을 수 있는 시간 아낄 수 있는 우리 뇌에다가 칩을 꽂는 거예요. 정보의 칩을.
그런 형식으로 본다면 여러분들이 배우고 있는 모든 것들은 지금 살고 있는 여러분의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사실 과거에서부터 쌓여있는 인간이 쌓아놓은 어떤 축적된 지식이 있겠죠. 이 지식을 기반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물론 가정에 대한 좋은 모습은 뭐 나쁠 거 없습니다. 제가 말하는 건 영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본다면 왜 여러분들은 지금 영어를 그렇게 공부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잘 생각해 보시면은 대부분 학생들은 중고등학교 때 학교 선생님이 말했거나 또 이 말을 듣고 열심히 공부했던 여러분들의 친구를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들이 여러분들에게 영향을 미쳤겠죠. 그러나 이 친구는 여러분들에겐 엄청난 뭔가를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아닌 여러분들의 그냥 친구예요. 여러분과 똑같은 수준의 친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르쳤던 영어 선생님들도 사실은 그렇게 뛰어나거나 그렇게 엄청난 그런 지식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말한 지식이라는 것은 언어학에 대한 지식이 없어요. 그들이 그런 지식이 있다면 절대 문법적으로 접근하진 않았을 겁니다. 지금 언어학 누구도 문법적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얘기는 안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영어를 습득할 것인가에 관한 고민 자체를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수업 시간에 시간을 때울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바로 문법입니다. 그리고 구문독해입니다. 이거는 학생을 위한 게 아니라 영어 선생을 위한 거예요. 영어 선생으로서 이거 가르치는 게 가장 쉽습니다. 그리고 시간도 정말 빨리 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꼭 배웠다는 착각을 하고 그 배웠던 것을 절대 써먹을 수는 없습니다. 그 써먹는 데는 엄청난 시간이 걸릴 거니까요. 그런 식으로 언어가 습득되지 않는다는 건 여러분이 본능적으로 다 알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 원숭이에서 알 수 있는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의 영어 습득에도 바로 연결돼서 잘못된 방식이 주류가 되는 그런 형태가 이루어졌다. 우리나라에서 영어 공부법이 잘못된 길로 들어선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전교권 아이들의 맹목적인 공부법이었다. 입니다.